자, 삼백육십삼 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뭐 이 제트엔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기역, 니은, 디귿 중에서 어, 옳은 것만을 골라라 라는 문제네요. 일단 얘를 보게 되면은 이제 이놈의 이엔 제곱, 얘의 이엔 제곱. 근데 이 루트 이의 일 플러스 i의 제곱에 대한 거는 많이 나오는 거거든요. 음, 얘가 뭡니까? 제곱하게 되면은 i가 나오죠. 그 얘는 i의 n제곱으로 바뀔 수 있을 거고, 빼기 얘도 마찬가지야. 얘도 제곱을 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i가 나와. 그래서 이 마이너스 i의 n제곱이 될 거거든. 음, 뭐 이거는 뭐 유리화, 실수화, 뭐 아니면 그냥 요거 바로 제곱, 제곱, 아 여기 제곱, 제곱 바로 해주면 됩니다. 할 수 있겠죠. 자, 이렇게 나오는데 그러면은 자, 서로 다른 제트엔의 값은 모두 네 개이다 라고 했는데 n이 자연수라고 했잖아. 그럼 내가 여기 일부터 한번 넣어보세요. 음, 나올 수 있는 거는 뭐 n을 일 넣었다. 그럼 얘가 뭐가 되는 거야? 아, 이아이가 되구나. 이 넣었어. 음, 그럼 여기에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. 어, 이 자체도 당연히 마이너스 일이 되는데 플러스 될 거니까 영 되겠네요. 그죠? 그 다음에 어, 뭐 삼을 넣을까요? 음, 삼 넣었어. 그럼 얘는 마이너스 i가 될 거야. 그지? 음, 마이너스 i가 될 거고, 그 다음 여기도 마찬가지로 삼을 넣어버리면은 얘는 플러스 i가 돼요. 그죠? 어, 플러스 i가 될 거니까, 아, 그럼 영 되겠네. 그지? 그러면은 이제 사를 넣어버리면은, 음, 얘는 뭐 일 맞나요? 그 다음에 일, 어, 영 되겠네. 그럼 이아이 영 이렇게 나오나? 오를 넣어볼까? 오를 넣으면 똑같이 i로 되는데, 그지? 예, 여기 오 제곱에도 얘도 마찬가지인데, 어, 이아이로 나오는데, 이를 넣어버리면 영이고, 아, 삼을 넣었을 때 그 값이 아닌갑다. 삼을 넣게 되면 얘는 마이너스 i에다가 어, 여기 세제곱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되잖아. 아, 그럼 마이너스 i네. 음, 맞나요? 어, 마이너스 이아이네. 이렇게 반복이 되는 거야. 세 개만. 그래서 나올 수 있는 값은 세 개다라고 해야 되겠죠. 그죠? 틀렸네요. 제트 원부터 제트엔까지 합을 가능한 서로 다른 뭐 총합은 이아이다 라고 했는데, 뭐 얘들은 이제 다 내가 더했을 때 나올 수 있는 어, 서로 다른 총합 자체. 음, 그죠? 음.
봐봐. 뭐 제트 일, 그러니까 이것들을 다 더해보는 거지, 그지? 뭐 이렇게 더해도 내가 어, 뭐 이아이가 나올 거고, 이렇게 더했을 때는 영이 될 거고, 이렇게 더했을 때는 마이너스 이아이가 될 거고, 뭐 이런 식으로 막 나오겠죠. 근데 이게 순서가 있을 거란 말이야. 이 제트 원부터 이렇게 쭉 더해가는 거니까. 그래서 얘는 이아이에 영에 마이너스 이아이에 다시 또 아까 이 네 제곱 했을 때, 음, 얘는 이제 영이 되겠죠. 그죠? 그럼 이런 식으로 간다라고 했을 때 이만큼을 했을 때는 이아이, 요만큼 했을 때는 또 이아이, 여기까지 했을 때는 영, 여기까지 했을 때는 또 뭐가 되는 거예요? 뭐 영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영과 이아이 두 개밖에 없잖아. 그지? 총합은 이아이 맞네요. 그죠? 음, 그러면 요 니은 맞습니다. 이 제트아이와 제트엠의 곱이 영보다 작다를 만족시키는 십 이하의 자연수 엘엠의 순서쌍을 물었는데, 자, 얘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아, 만약에 자연수라고 했거든? 음, 그럼 여기 이제 이게 음수가 돼야 돼. 영보다 작아야 돼. 그러면은 결국은 이런 거 아닐까? 우리가 나올 수 있는 케이스는 이아이에다가 내가 똑같이 이아이를 곱하는 경우와 그 다음에 음, 또는 이아이에다가 마이너스 이아이를 곱하는 경우밖에 없겠죠. 영보다 작은 값이 나와야 되니까. 음, 가능한가요? 아, 요렇게 하면은 보자. 얘가 안 되겠네. 얘는 안 되겠네. 마이너스 이아이, 마이너스 이아이 요렇게 되겠네. 그러니까 요 두 가지 케이스밖에 없겠네요. 가능한가요? 그러면은 요런 케이스가 나온다라는 거는 실질적으로 어떤 케이스입니까? 어, 이 자연수 엘엠에서 이 엘엠이 십 이하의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그럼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거는 아마 어, 일일 때, 오일 때, 구일 때가 어, 나올 수 있는 이아이의 수이겠죠. 그죠? 어, 그 다음에 이 요 값이 나올 수 있는 거는 뭐냐면 이 삼하고 칠일 때죠. 그죠? 십 이하에서는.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여기서 일단 나올 수 있는 경우가 뭐 일 콤마 일, 일 콤마 오, 뭐 일 콤마 구, 뭐 그 다음에 오 콤마 구, 뭐 이런 식으로 쭉 그 만들어 볼 수 있지 않을까? 음. 그러니까 어차피 얘가 영보다 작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얘가 일단 일 콤마 일부터 해서, 그지? 일 콤마 오, 그 다음에 어 뭐 일 콤마 구, 어 그 다음에 뭐 이 오 콤마 오, 오 콤마 구, 어 그 다음에 얘가 어 구 콤마 구 이렇게 나오고 둘, 넷, 여섯 개. 이게 반대로도 되겠죠. 그러니까 구 콤마 일도 될 거고 구, 일 되겠죠. 그죠? 그 다음에 얘가 오, 일도 되겠죠. 그죠? 반대로도 돼야 되니까 그 다음에 구, 오도 되겠죠. 그죠? 어, 그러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아홉 개 나오겠네요. 아홉 개 가능할 거고요. 이거 삼하고 오로 나올 수 있는 거는 우리가 어, 뭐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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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칠, 뭐 칠, 삼, 칠, 칠, 어, 네 개밖에 없네요. 그럼 더하면 총 열세 개 나오네요. 맞습니다. 그럼 니은 디귿이 되겠죠.